영웅 스킬을 아데나로 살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. 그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, 지금? <laughs> 아, 그리고 스킬도 한번 좀 봐봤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들긴 하더라. 기존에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그 스킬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리뉴얼되고 오픈되잖아요. 그러면 좀 달라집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일반 스킬을 보면 명코로 배워야 되는 게 Ghost Step이랑 Death Blow, 그 다음에 Side Mastery, 그 다음에 Ghost Vital, 그 다음에 Ghost Shape, Ghost Marionette. Step은 용기 배워야 되겠죠. 팔만. 그 다음에 Death Blow는 세 배 데미지 십육만 배워야 되겠죠. 그 다음에 Side Mastery는 팔만, 뭐 공속 올리고 명중 올리고 추가 데미지 하는 거니까 배워야 되겠죠. 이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수로 배워야 되는 거. 이것만 하더라도 삼십이만이잖아요. 일반 스킬. 그 다음에 내가 만약 사신으로 정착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Ghost Vital도 배워야 되겠죠. 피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무게 더 많이 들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니까. 결국에는 뭐 쉐이프라든가 마리오네트라든가 뭐 사만 사만이니까 초반에는 내가 주문서를 사서 한다고 그러더라도 나중에는 이 부분들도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일단은 일반 명코를 배우는 것만 해도 보통 개수가 아닙니다. 이거 다 합쳐서 이거 몇 개야? 그 다음에 이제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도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사실 사신은 지금 영웅 스킬도 좀 개편이 돼야 되지 않을까. Deathside Damage라든가 사이드 그랩이라든가 데스 노트라든가. 예를 들면 내가 사냥만 한다 그러면 그렇게 지금 혈맹상인에서 칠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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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혈맹상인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짜리도 있고 그러잖아요. 뇌신이나 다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백만짜리도 있고 그러긴 하는데 다 칠십만짜리인데도 그렇게 사냥만 하는 형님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넣자 그러면 Deathside Damage 정도라서 그랩이나 데스노트라든가, 그래서 넘어갈 때 굳이 이 부분들은 어, 체크를 안 하고 나중에 진짜 명코가 남으면 그때 해도 되겠다. 차라리 일반 스킬을 일단 배우는 게 낫겠다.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스 같은 경우에 배우는 게 이제 Deathside Reduction인데, 그거 같은 경우에도 일단 넘어갈 때는 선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나중에 명코가 남는 부분이면 일단 삼백만, 삼백만, 육백만 스킬을 배우고 나서 배우는 게 좀 어떨까. 그래서 이제 일반부터 해가지고 영웅 스킬 중에서 사냥 스킬로 가장 우선시 되는 스킬이 뭘까, 이제 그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.
이제 내가 만약에 최소한 삼영스 정도 된다 그러면 레퀴엠 포함된 부분들 세 개, Ghost Counter, Armor, 그 다음에 크리티컬, 이렇게 세 개 찍고 넘어가면 될 것 같다. 일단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좀 했거든요. 그리고 명코 아끼기 위해서 데스사이드를 배우고 넘어가는 부분들도 괜찮고, 내가 만약에 사신으로 정착한다 그러면 이게 어떤 전투를 내가 뭐 십 퍼센트라도 만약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또 이야기는 또 달라지긴 하겠죠. 전투 같은 경우에도 우선시 해야 되는 스킬들도 한번 현재 상태에서, 첫 번째가 데스핸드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했던 Ghost Count, Death Critical, 그 다음에 Ghost Armor, 뭐 이 두 부분은 뭐 순서가 좀 바뀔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나서 이 데스사이드는 명코로 배울 수 있으니까, 사이드 그랩도 명코로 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네 개를 찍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데스사이드 데미지라든가 사이드 그랩은 나중에 칠십만 칠십만으로 뭐 익힌다든가, 스킬 유학이 아니라 사신으로 내가 만약에 정착을 하는 그런 상황이라 한다 그러면. 그리고 지금 이 캐릭터처럼 전설이 만약에 하나 있다, Ghost Counter Eclipse 찍고 그 다음에 Deathside Reduction 혈맹을 찍든가, 아니면 이걸 배우지 말고 그냥 삼백만 삼백만 육백만으로 바로 넘어가는 것도 어떨까. 그리고 나서 뭐 오랜 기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냥 삼백만 삼백만 익히고, 어차피 사실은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뭐 특별히 사냥에 관련된 부분들 없긴 하는데, 분명히 이번에 리부트가 되고 그러면 유니크 스킬도 당연히 나오겠죠. 그리고 일반 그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도 찍고 넘어가지 못하고 그냥 백팔십만으로 배워야 되는 그런 스킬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죠. 그래서 정확한 부분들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스킬이 리뉴얼 되는 부분들을 확인하긴 해야 되는데, 그래도 일단 우리가 넘어갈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니까 이걸 오늘 한번 가볍게 한번 정리를 좀 해보기는 좀 했거든요. 근데 일단 이렇게 보니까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만약에 배운다 그러면 기본 팔, 구백만에서 천백, 천백오십? 명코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더라고요. 어마무시하게. 그럼 결국은 사신이라는 클래스 리부트가 이루어지는데 그들만의 리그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지금 암기 때 같은 경우도 그들만의 리그로 끝났잖아요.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? 이제 클체가 나오더라도 일반 유저 형님들은 크게 고민 안 하는 거죠. 그냥 내가 사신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사신을 그냥 사오는 거죠. 아, 형님 그거 보여줄게. 제가 클체를 하려고 했더니 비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클체 계산하는 부분들은 인벤의 그 하이준 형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. 그거 그냥 갖다 쓰는 겁니다.
지금 무기는 영웅 무기 칠짜리 오 단 있잖아요. 군주가 찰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사신으로 갈 때 악마왕 무기로 교체하려고 하나 사놨습니다. 방어구 지금 따로 교체할 거 없습니다. 메인 퀘스트를 밀더라도 마법 방어 각반이라든가 타라스 장갑 그냥 끼면 되니까. 전설 스킬은 하나. 이걸 그 이백만 해서 배우고 넘어갈까 아니면 안 배우고 넘어가서 그냥 스킬을 배울까, 그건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스킬을 사신으로 어차피 정착을 할 거니까 배우고 넘어가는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웅 스킬 네 개, 그리고 악세라든가 숙련도 따로 바꿀 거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 물약이 칠십이 개가 필요합니다. 그러면 구매 수량 마흔네 개짜리 두 개 하면 열여섯 개 남는 거, 이게 아마 가장 저렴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합의 구천 다이아, 클체비가 무료다 그러면 육천 다이아. 형님들 봐봐, 이렇게 하면 십팔만 원이야. 그래서 오늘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찾아봤어요. 이십만 원 미만짜리 캐릭터 싹 다 사신 캐릭 다 찾아봤어요. 그렇게 했더니 팔십칠 점 이공 일전스에 사영스. 뭐 차라리 사는 게 낫더라고. 클체비 전략 맞는 얘기야. 여기 보면 전설 변신, 스모크 변신 있어. 그러면 이거 그냥 사신 이거 키우다가 올 칠 주년이나 시월 십일일 그때 총사 나오면 총사로 클체하면 될 거 아니야. 클체비가 무료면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근데 형님들은 넘어가는 부분들보다는 어 차라리 사이트 클체하는 게 가성비는 훨씬 낫습니다. 맨날 매번 말씀드리는 거죠.